안녕하세요. 꽃보다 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페트병에 키우던 다육이를 어, 수확을 해서 한번 합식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어, 키우던 도태랑도 보이고, 이렇게 보면 녹영, 콩란이라고도 하죠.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요번에 이렇게. 얘는 좀 뒷바란다에서 키워갖고 해를 좀 많이 못 봤는데 초록초록하죠. 얘는 이제 루비안 네크리스 적심도 되고 용월 잇꽂이도 키웠고 뭐 이렇게 적심된 애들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얘도 그렇고 여기 요 아이들을 어 이제 예쁜 제가 다이소에서 그 나무 이렇게 우드 파는 코너가 따로 있어요. 거기에 가면 이렇게 나무 상자 바구니 같이 생긴 애가 제가 사실 코로나 <laughs> 터지기 전에 사놨는데 이제서야 어, 색칠을 한 거야. 여기다가 아크릴 물감을 색칠하고 바니쉬를 한번 발랐는데 여기다 한번 합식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보면 어, 되게 좀 멋스러워요. 색깔이 제가 좋아하는 아쿠아블루인데 요 색에다가 이렇게 다육이를 심으면 다육이가 물들 때 상당히 돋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갖고 또 지인분들이나 아니면 친구분들한테 선물하기도 좋아서 제가 이제 이렇게 또 잇꽂이로 다육이도 키우고 뭐 이렇게 페트병 키우던 다육이를 한번 이렇게 뽑아서 심어 볼게요. 이 아이는 가격이 저렴하면서 많이 합식하기에 진짜 예쁜 도테랑입니다. 도테랑. 꽃처럼 생겼죠. 이게 한 이천 원에서 조그만 애들은 천 원? 뭐 이렇게 파는데 요즘에는 다육이 가격이 뭐라 그럴까 많이 오른 것 같아요. 이렇게 모란장 빼고는 제가 엑스플랜트 요즘에 자주 보는데 어, 가격이 예전 같지 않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다육이가 좀 많이 귀해진 것 같아요, 보면. 어, 다육이가 뭐라 그럴까 예전에 흔했던 다육이들이 많이 안 보이고 그 다육이들이 가격대가 어, 많이 올랐더라고요, 보니까. 구하고 싶어도 구할 수 없는 뭐라 그럴까 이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가격이 많이 틀려졌어요. 그러니까 다육이가 점점 귀해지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렇게 갖고 하엽도 정리해주고 어, 해체를 했고 <laughs> 그리고 얘도 지금 일단 심으면서 이게 연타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진짜 봄에 한두 번, 뭐 한 달에 한 번, 두 번 올까 한, 말까 한 비가 계속 이월달 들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비가 와요. 그래서 좋지가 않거든요. 너무 비를 맞추고 또 지금 삼 일 만에 또 비가 와서 어, 내일은 비가림을 해줄 겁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여기다가 마사토를 까셔도 되는데 마사토 대신 저는 펄라이트, 펄라이트를 깔 거예요.
가볍게, 요즘은 최대한 이제 가볍게 많이 거기에 <laughs> 집중이 돼 있어 갖고, 이게 또 환기도 잘 되고 통기성도 좋고 제가 키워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일단 구멍이 없어요. 제가 구멍 없는 데다 다육이를 많이 심어서 키우는데 어, 잘 커요. 저는 일단 이제 처음에 초보 때는 많이 보내서 이제 보냈어요. 구멍 없는 데 심어갖고. 근데 이게 좀 어느 정도 숙달되고 물 주는 텀을 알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보내지는 않습니다. 그래갖고 요렇게 해서 어, 요거 딱 요렇게 하나만 있어도 예쁘죠. 이렇게 해갖고 일단 이렇게 해서 진주 목걸이, 얘가 진주 목걸이거든요. 진주 목걸이는 이렇게 번식을 할 때 그냥 뚝 손으로 끊어서, 이게 만약에 흙이다 생각을 하시고 마사토인데 그냥 흙에다 뚝 꽂으시면요, 뿌리를 진짜 일주일 안에, 빠르면 삼 일, 이렇게 좀 습하고 장마철에 삼 일 안에 뿌리가 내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끊어갖고 푹 꽂으면 진짜 뿌리가 빨리 내려요. 그리고 잘 무르지도 않고 썩지도 않고. 근데 집집마다 환경이 좀 틀려서 다를 수도 있어요. 이렇게 갖고 얘를 뿌리채 심지 않아도 되는데 일단 얘를 한번 뽑아 볼게요. 왜 그러냐면 그냥 뚝 끊어서 심어도 돼요, 사실. 근데 이게 무게가 흘러내리는 애는 있다 보니까 어, 뽑혀요. 뿌리가 좀 있어야 이렇게 심을 때 자리를 그 뭐라 그럴까 잡아주는 효과가 있답니다. 네, 끊겼네. <laughs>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해갖고 이게 지금 용을 잇꽂이 된 애들이거든요. 얘네들 다칠 것 같아, 뽑다가. 얘네들이 워낙 뿌리가 왕성한 애들이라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는 용월이에요. 용월. 잇꽂이로 키운 용월입니다. 얘는 쌍두로 잇꽂이가 돼서 이렇게 자란 것 같아요. 여기 보면 흑게리, 퍼플 딜라이트, 마커스. 마커스가 진짜 잇꽂이가 잘 되고 성장 속도도 되게 빨라요. 그래서 얘 애를 뽑아갖고 색깔도 좀 다른 애들 좀 심어줘야 예쁘거든요. 그래서 마커스를 한번 적출해서 한번 심어볼까 합니다. 이렇게 비를 맞아갖고 다 지금 축축해요. 비 온 지 한 이틀 됐는데 그대로 흙이 이렇게 젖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젖어 있죠. 그래서 내일 또 비가 온다 그래갖고 새벽에 온대요. 그래갖고 어, 비가림을 요번엔 꼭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해갖고. 원래 얘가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애였는데 제가 이제 바니쉬 칠하고 물감을 칠해갖고 뻣뻣하게 굳어갖고 안 움직여요. 딱 고정이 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흙을 한번 채워볼게요.
어. 모양의 포인트가 있는데 저는 이제 거진 왼쪽에 큰 꽃사지 같은 애들을 주로 많이 이렇게 포인트를 주고요. 그 다음에 뒤에는 요 마커스로 이렇게 뒤에는 마커스로 싱그러움을 줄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옆으로 포즈가 됐는데 러우 비슷하네요. 이렇게 싱그럽게 이렇게. 그리고 요 용얼로 앞에 포인트 이런 식으로. 그리고 좀 흘러내리게 보기에 좀 흘러내리면 좀 되게 예뻐 보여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채워놓을까 합니다. 흙을 이렇게 합식이 어, 어렵지는 않은데요. 이렇게 처음보단 두 번째가 쉽고 두 번보단 세 번째가 쉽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뽑아가면서 이제 넣던 애들. 이게 지금 얘네들이 빗물을 <laughs> 연거푸 주마다 이렇게 먹다 보니까 그 다육이 섬유질이 되게 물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갖고 잎장 맨 잎에 있는 건 좀 띄워주셔야 되네요. 흙에 묻히면 안 되고요. 이런 거는 좀 띄워주시고 얘네 이쪽을 좀 당겨서 이렇게 해서 또 선물 주시면 받는 분도 좋고 주는 분도 마음이 흐뭇하고 그러겠죠. 올해는 비가 진짜 자, 다육이 키우면서 처음 이렇게 비가 많이 오거든요. 근데 이렇게 비를 이렇게 맞히면 어, 될까 막 그럴 싶을 정도로 너무 많이 와갖고, 그래서 어, 애들이 지금 잎만 다도 약간 이렇게 스치면 잎장이 떨어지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갖고 그 오늘 화분을 내다 보니까 겉흙도 잘 안 말랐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새벽에 비가 오는 거는 진짜 여러분도 잘 생각을 해서 맞히셔야 될 것 같아요. 계속 맞췄던 분들은 좀 비가림을 어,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무르지 않았던 애들이 오늘 하나 무른 애가 나왔어요. 그래갖고 이때쯤 되면 이제 봄이 이제 갈, 그 여름으로 가기 이제 그 시점 비가 많이 올 때요. 많이 무르거든요. 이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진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용월도 용월 잎꽂이 꽂아줘 볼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흙을 좀 이렇게 다져줘야 뿌리 다치지 않게 다져줘야 애들이 그 흙이 쏙쏙쏙쏙 들어갑니다. 밑으로. 밑에 잎장을 좀 떼어주시고 이렇게 빼주시고 빼줘야 될 거예요. 또 얘도 이렇게 좀 빼주시고 옆에다가 용월 잎꽂이. 이게 그 페트병에다가 해서 걸어 놓으면 애들이 좀 단단해져요. 모양이. 그 우리가 천 원, 이천 원짜리 사갖고 오는 애들은 좀 이렇게 다져지져 있지 않는데 페트병에 키우는 애들은요, 새끼 때부터 약간 이렇게 짱짱함이 있어요. 근데 요번에 물 먹고 얘네들이 비를 한두 번 먹은 것도 아니고 계속 주마다 먹다 보니까 좀 많이 약해지긴 했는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모양을 다져가면서 다육이는 이렇게 뚝뚝 끊어갖고 이렇게 목대가 얇은 애들 같은 경우는 저는 바로 심어줘요. 바로 심어줘도 문제가 된 적은 없거든요. 습하고 좀 이렇게 장마 막 그럴 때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목대가 굵은 애들은 꼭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말려주셔야 합니다. 근데 얘네들은 목대가 얇기 때문에 제가 그냥 꽂아줘도 문제가 되진 않아요. 이렇게. 그 다육이가 그래서 좋은 거예요. 이렇게 뚝뚝 끊어서 심을 수 있어갖고. 잠시만요. 좀 더 뭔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갖고 이렇게 보면 루벤 레클레스도 되게 길죠. 얘를 하나 뽑을까 봐요. 얘네들은 이렇게 뚝 끊어지잖아요. 그러면 얘들 우리가 번식을 할 수 있고, 이 끊어진 목대에서 또 줄기가 여러 개 나와요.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뭐라 그럴까, 얘가 지금 한 줄기잖아요. 근데 이렇게 끊어주게 되면 여기서 줄기가 또 이렇게 얼굴 밑에서 여러 개 나오기 때문에 번식하기 좋습니다. 얘를 그렇죠? 길죠, 얘가. 꼭 뿌리를 꽂아주시고 얘를 주얼리처럼. 이게 다육이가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이게 그냥 식물 같지가 않고 주얼리 보석같이 좀 예쁘게 키울 수 있는, 그 우리가 꽃꽂이처럼 이렇게 식물이지만 예쁘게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하나 더 얘를 이렇게 또 여기 네크레스로 이렇게 얼굴을 만져주시고 두 개를 끄는 것 같은데 사라져서 <laughs> 하나를 더 끊어서 잠시만요. 이게 제가 한 바퀴 감아 놓은 것 같아요. 좀 긴 애들이 있어야 예쁜데 이렇게 한 바퀴를 감아 놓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끊어서 얘도 밑에다가 쑥 집어넣고 얘 얼굴 누르면 될 것 같아요. 눌러놓으면 뿌리가 빠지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얘를 빼서 모양을 목걸이처럼. 제가 콩란을 이래서 좋아하거든요. 연출하기가 좋아서 또 이렇게 음. 따라 다 완성이 됐습니다.
다 된 것 같아요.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완성이 됐죠. 어, 이렇게 갖고 선물해줘도 되고 어, 집에서 감상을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합식은 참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하나만 보는 것보다 여러 다육이를 함께 즐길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루비, 그 콩란도 되게 예쁘죠. 콩란, 녹영, 얘네들이 또 번식이 잘 되는 그 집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집이 있는 것 같고, 저는 좀 어렵게 번식을 했는데 요번엔 좀 성공을 했어요. 요번에 좀 성공을, 얘가 좀 길게 내려오게 성공을 했는데, 이렇게 같이 꾸며서 디스플레이 해놓고 감상을 하시면 훨씬 예쁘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꿀하루 되세요. 바이바이.